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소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에서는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실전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문제 유형별로 이해를 해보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스킬까지 한번 추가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취업 쪽 강의만 제가 10년 가까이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쪽과 좀 비교가 보이더라고요. 우리 공무원이나 또 PSAT 문제 유형과 비슷한 게 있긴 하지만 좀 결이 좀 다르죠. 그쪽에서는 우리가 시간 싸움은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습니다. 문제에 대한 정확하게 이해 다 하고 다 풀어보시는 것도 가능한 시간이 되긴 하는데 우리 취업 쪽 시험은요, 무조건 시간이 너무나 부족한 그런 시험들이에요. 이해도 필요하지만 거기에 따른 추가적인 스킬이 정말로 많이 요구가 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근데 문제는 스킬만으로는 해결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은 제가 좀 강조를 하는 편입니다. 스킬만으로는 문제가 다 해결이 안 되실 거예요. 정확하게 접근한 방법, 정도를 걷고 추가적인 스킬까지 장착을 한다고 하면 그게 시너지가 되는 200%짜리 방법이 되겠죠. 자, 오늘 문제는 그렇게 이해도 하고 방법까지 한번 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료의 정보를 충분히 활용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한번 자료 볼까요? 다음은 우리나라 현역병 입영 실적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고려했을 때 A랑 B에 들어갈 가장 타당한 값을 고르시오라고 했네요. 자, 표를 보시면 2014년 지역별 징집 현역병 입영 실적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가로축에는 통지 연기 인도부터 해서 기피까지, 그리고 세로축에는 지금 이렇게 지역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단위는 명단위고요. 각주가 나와 있네요. 이 정도까지는 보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료 숫자가 너무 복잡하다, 보기 싫다, 그냥 문제로 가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항상 최소한 표에 대한 제목, 단위, 가로, 세로의 구성 요소, 그리고 각주 정보까지는 확인하고 쭉 훑어보시고 시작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A랑 B 빈칸이 있죠. 우리 문제가 그거죠. A랑 B의 값을 고르시오라고 하는 빈칸 수치 계산 문제 유형. 정말 많이 보이는 문제 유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14년도에 지역별 징집현역병 연기 및 입영 비율, 각 지역별로 비율이 나와 있네요. 역시 뭐 각주 내용까지 해석이 들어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빈칸을 구할 때는요, 항상 이런 빈칸 수치 추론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그걸 구할 수 있는 정보들을 줍니다. 그럼 이제 쭉 읽어보면서 뭐 이제 A랑 B에 뭐가 들어가겠다 계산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정도예요. 정확하게 푸는 방법. 자, 그런데 일단 먼저 확인하실 것은 빈칸 수치 추론 문제는요, 그걸 구하려고 하는 그 줄에 총 합계가 제시가 된 자료인지부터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합계가 제시가 돼 있다고 하면 굳이 하나하나 구하지 않아도 합계 갖고 대충 끝자리가 얼마 정도로 끝나야 되겠다, 이런 게 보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표에서는 가로 합계도 없고 세로 합계도 없고 해서 조금 불편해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 대한 그 풀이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각주 내용까지 보자고 했었잖아요. 각주를 잠깐 볼까요? 통지는 연기, 인도, 행방불명, 기피 4개 합이라고 여기 되어 있네요. 그렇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이 행방불명과 기피, 여기 있는 요 두 가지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그 값에 대한 합계는 통지 나와 있는 거죠. 합계는 최대한 활용해 주셔야 돼요. 빈칸 수치 추론 문제에서는요. 그러면 42,793 저 값은 나머지 4개 합이 됩니다.
끝자리만 비교 한번 해볼까요? 자, 42,793 이렇게 3으로 끝난 값은 연기 얼마 얼마 5, 그리고 인도 얼마 얼마 6, 그리고 A랑 B 이렇게 4개 합이 돼야 돼요. 그런데 5하고 6 일단 알고 있는 두 개의 합이 얼마로 끝나고 있죠? 1로 끝나고 있네요. 그죠? 5하고 6이니까. 그럼 A하고 B의 합이 얼마로 끝나야만 저기는 3을 맞출 수가 있을까요? 2로 끝나야 되겠죠. 그죠? 끝자리가. 여기는 얼마 얼마 2로 끝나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4개 합을 저기 있는 42,753을 맞출 수가 있겠다. 이거죠. 끝자리만 비교합니다. 중요한 것은 A랑 B를 따로따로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A랑 B 합계 갖고 답을 한번 유추해 볼 겁니다. 객관식 푸실 거기 때문에 선택지로 가볼게요. A랑 B의 합은 2로 끝나야 돼요. 답은 몇 번이 될까요? 여기가 되겠죠. 9하고 3의 합이 얼마 얼마 2로 끝나고 있으니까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나머지는 지금 끝자리 합이 2로 끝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보실 때도 여러분 중요한 거 여러분 이 문제를 제가 이렇게 의도를 가지고 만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 해커스 교재에 실려있는 문제, 연구소에서 만든 문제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보니까 답이 좀 더 쉽게 보일 수 있는 방법이 보이더라고요. 항상 빈칸 수치 추론 문제는 합계 제시 여부를 최대치로 확인하고 그걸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아마 이런 말씀도 하실 거예요. 끝자리가 지금 합이 2가 되는 세트가 지금은 4번밖에 없어서 정답으로 끝났지만 만약에 4번 말고 뭐 1번이나 또 뭐 다른 보기에서 끝자리 합이 2가 되는 게 더 있으면 어떡하나요? 자, 그때는 어떡할까요? 그때는 기역, 니은, 디귿 정보 중에 하나 정도만 확인하고 답을 갈라두시는 거예요. 그때 봐도 늦지 않겠죠. 대부분은 이렇게 답이 끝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두 가지가 보일 때는 정보 중에 하나만 가지고 답을 정확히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시간 단축이 분명히 가능하실 거예요. 그렇죠?